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유경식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우리가 제가 그 삼백사십오 명 돌파해가지고 여러 가지 같이 이렇게 봤던 것 중에 쇼팽 발라드가 이제 마지막에 좀 끊겼죠. 그래서 제가 쇼팽 발라드를 연습을 하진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시면 제가 환상적으로 쳐가지고 여러분 앞에서 자랑을 하는 것보다 이게 어떻게 음악이 흘러가고 여러분께서, 그러니까 저같이 연습을 하는 입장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음악적으로 좀 더 이데알하게, 좀 더 이상적으로 칠 수 있을지가 중요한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사실상 쇼팽의 음악은 해석하는 게 진짜 thousand method, so viel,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정말 천만 개의 해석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쇼팽에 있어서는 특히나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음악적인 색깔이나 쇼팽이 써놨던 것이나 아니면 쇼팽의 정서라든가 폴란드의 정서라든가 이 유럽의 음악의 흐름이라든가 그런 걸 봤을 때 어느 정도 우리가 이렇게 합일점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고 제가 잘 이렇게 못 치더라도 테크닉적으로 안 되는 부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지금 이걸 연습해서 치는 게 아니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음악적인 아이디어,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그러니까 자기만의 해석 방법을 갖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물론 독일에서 지금 올해 몇 년간 육 년 넘게 이렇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겠지만, 여러분에서도 이제 한국에 계신 분이든 아니면 어디에 계신 분이든 자기만의 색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음악을 들어보고 어떻게 할지, 쇼팽 발라드를 칠 때도 찌머만도 들어보고 아니면 율리아나 아베바도 들어보고 아니면 조성진도 들어보고 아니면 또 누구 있을까요? 윤드리도 들어보고 아니면 또 누가 있을까요? 군인도 있을 거예요. 리히터도 있을 거예요. 루빈스타인도 좋은 예죠. 그러니까 많이 들어보고 내가 정말 아 이거 아이디어 좋은 것 같다, 약간 모방을 해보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악은 사실상 모방을 해가지고 사실상 모든 것들은 내가 어떤 정말 위대한 미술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도 모방을 해보고 내가 내 걸로 만들어보고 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나중에 그게 모방만 되면 그건 사실상 내게 아니겠죠. 그건 그냥 모작일 뿐인 거예요. 모나리자가 정말 뭐 정말 그 모나리자를 정말 아름답게 그렸는데 그 모나리자를 그냥 위작일 수 있단 말이에요. 아무리 아름답게 똑같이 보이더라도 정말 진작하고 위작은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만의 음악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쇼팽 발라드에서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이 페산테의 기분, 라르고라고 해요. 이 라르고 굉장히 느리고 장중하고 약간 이렇게 음, 약간 이 장송행진곡을 치는 것 같은 그런 정말 그런 분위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Pesante, 굉장히 중후하고 무겁게 정말 이렇게 굉장히 dick한 아니 많이 그러니까 정말 뚱뚱한 아저씨가 뚱뚱하다기보단 정말 이렇게 거구의 거인이 약간 이렇게 굉장히 어둠 가운데 뭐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하늘을 받치고 있는 개가 있잖아요. 하늘을 받치고 있는데 그 거인이 갑자기 이렇게 그냥 걸어가는 것처럼 한번 그 표현을 해보자고요. 음... 피아노. 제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음, 디, 라, 리, 라 이런 건 다 똑같아. 근데 이, 라, 리, 야, 라, 라, 리, 야, 라, 라, 리, 레 셋 있다는 표, 부점, 셋 있다는 표. 왜 이렇게 썼을까? 왜? Warum? Dann muss man wirklich denken. 사람들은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쇼팽이 저, 음, 디, 리, 음, 이, 리, 리, 라, 리, 라, 음, 쉼표. 왜 음악은 이렇게 안 쓰고 왜 셋이 따는 표가 위에서부터 라라리아리 이렇게 될까? 왜? 직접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왜 답을 다 안 말해드리냐면, 그러니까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주입식 교육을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면 저렇게 하고. 근데 제가 여기서 정말 독일에서 공부하면서 느끼는 건 거예요. 내가 나만의 사고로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할지, 내가 음악을 어떻게 할고, 하고 싶은지 그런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독일의 정서 자체가 약간 그렇대요. 그러니까 선생의 말에 대해서 내가 내 의견을 밝힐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를 직접 쳐보시면서 내가 셋 있다는 표를 했을 때, 팔분음표로 그냥 나눴을 때 어떻게 느낌이 다른지를 한번 직접 느껴보세요. 그 다음에 톤, 이렇게 써, 그러니까 이 화음의 밸런스를 중요시, 내가 정말 어떻게 이 도는 어떻게 듣고 이건 어느 정도의 음량으로 할 것인지.
제가 생각하기에 이것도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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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띵, 뻥, 이 베이스. 봐봐요. 내가 베를린에서 입시생을 레슨할 때도 그래서 이야 이 화음의 그 레 비트 비트 이야 비트 비트 Das nicht. 그러니까 뭔가 물어보는 거예요. Sprache 자체로. 그러니까 Koreanisch로 한국어로 하면 bitte 제발 제발 부탁이야. 제발 부탁이야. 안 될까? 물어보고 왜 나에게 한 번만 기회를 달란 말이야. 약간 체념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제가 약간 지금 굉장히 über überschreiten을 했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좀 오버를 했는데, 어쨌든 간에 dieses Gefühl muss man haben. 이게 처음으로 이제 phrasing이 훨씬 더 길어져요. 여기서 갑자기 이제 주 두어로, 그러니까 메이저로 바뀌어요. B flat major로. 왜? Warum? 그러니까 B flat major로 했을 때 내가 이 색깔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 느낌을, 이 분위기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이 밝게 할 것인지 아니면 좀 더 부드럽게 할 것인지. 이 쇼팽 같은 경우 여기다가 크레센도를 써놨어요. 전 약간 색깔을 바꿔보고 싶어요. 약간 왜냐면 왜 내가 색깔을 바꾸냐면 왜? Warum hast du so gemacht? Dann muss ich antworten können. Weil ich finde, also hier ist B flat Major. 여기는 B flat Major로 되는데 trotzdem es kommt diese Spannung von Es klingt wie ein E-Flat Major. 이거 E flat major처럼 들려요. Aber es wird einfach mal zu G-Moll gelöscht. 그러니까 지금 이게 E flat major에서 G minor로 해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지금 이제 G몰로 해결될 것 같은데 보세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색깔을 바꿀 거예요. 왜? 약간 이렇게 부드럽게 되는 것처럼 되다가 갑자기 안 돼, 제발 내가 체념할 수 없겠어 라고 말하는 거니까. 색깔 바꿔서 음. 여기다가 쇼팽이 ritenuto라고 썼어요. 왜? 왜? Warum hat er hier ritenuto geschrieben? Why? 왜 썼을까요? 이런 식으로 끝날 줄 알았지. 그쵸? G 마, G 마이너로 끝날 줄 알았어요. 좀 더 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조금 더 아름답게. 약간 심했어. 약간 내성들이 안 들리죠? 이제 endlich hier ist G-Moll. 그러니까 여기서 드디어 G몰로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쇼팽이 그래서 거기다 ritenuto를 쓰고 A major에서 A major에서 지금 B flat major로 다시 나왔다가 다시 dominant heptachord로 해서 G minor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Ritenuto 이거는 약간 이거를 약간 이렇게 푸가를 보면 이렇게 갔던 것들이 나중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거나 하는 것들이 있어요. 약간 그거 같아. 그래서 여기 이 중간 부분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Möchtest du weich spielen? Oder möchtest du ein bisschen geherzt spielen? Möchtest du ein bisschen beeilt spielen? Wie? 부드럽게 치고 싶어요? 아니면 좀 더 색깔 있는 것처럼 치고 싶어요? 아니면 좀 더 강하게 치고 싶어요? 아니면 조금 더 이렇게 아프게 치고 싶어요? 저는 약간 좀 ruhig하게 치고 싶어요. 그러니까 좀 여유 있게. 왜냐면 그 다음 부분에 agitato가 나오니까. 그래서 sempre più mosso로 가니까. 볼까요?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어쨌든 제가 이거를 지금 뭐 초견으로 치는 거니까 테크닉이 완벽할 수 없어요. 약간 이야 이야 라 라 끝까지 크게 갈 것인지 이야 이 이것처럼 할 것인지 야 나 같으면 러 약간 좀 더 부드럽게 갈 것 같아, 색깔을. 자, 여기서 이, 이 소리를 어떻게 낼지도 알아야 돼. 그러니까 sottovoce라고 써있는데 제 생각에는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심즈 있는 소리를 내기 위해서, 왜냐면 그 액센트가 일부러 써놨어요. 쇼팽이 액센트를 썼다는 건 분명히 이유가 있어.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거를 약간 좀 셌죠? Good. 전 여기서 완전히 여기서는 약간 좀 이렇게 괴로운 감정이었다면, 근데 그걸 굉장히 이렇게 참고 있는 거라면, 전 여기서는 좀 완전히 진짜 막 하늘 위에서, 아니면 제가 타이타닉을 봤을 때 그 잭하고 로즈가 정말 잭이 그 로즈 자살하려는 로즈를 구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배에서 이렇게 항해를 할 때 정말 날아가는 기분이라고 할 때 그 말로 날아갈 것 같은가 아니라 정말 innerliches Gefühl, für Inhalt, 그 안에서 느껴지는 그 감정 자체가 얼마나 부드럽고 따뜻하겠어요. 그 감정이. Good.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첫 번째 타임만 사실상은 좀 더 아름답게 치더라도 세상 모든 것들은 훨씬 더 이렇게 아름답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악보를 지금 보시고 치셨다면 제가 왜 음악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했는지 이유를 아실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어, 무슨 예를 들까요? 쇼팽 콘체르토에 제가 요즘에 이걸 치고 있으니까 이걸 보면 제가 어제도 선생님이랑 이렇게 음악적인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제가 감동받았던 부분이 그거예요. 여기서 이 들어가.
아, 이 아름다운 템포. 약간 그 Nur Sixte Ajute라고 하거든요. Nur Sixte Ajoute. Sixte Ajute에서 오는 그 감정. 이렇게도 칠 수 있고, 아니면 아니면 Wie du möchtest. 자, 쇼팽이 어떻게 썼는지 봐요. 아지타토라고 썼는데 이걸 한 인간이 정말 괴로워하는 것처럼. 근데 이렇게 보면 음, 음, 이렇게 막 정말 뭐 노래를 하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어제 선생님이랑 하면서 inniger Leidenschaft. 아, 정말 감동적이에요. 그 정말 그 열정 가운데서도 정말 뜨겁지만 정말 그 차가울 수 있는 열정. 그래서 그 쇼팽 음악을 할 때는 정말 그 소리에 정말 은빛처럼 정말 달빛이 막 정말 은은하게 비추는 가운데서도 달빛이 때로는 정말 막 빨간 빛을 만나는 것처럼, 아니면 때로는 파란색을. 전 샤갈의 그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샤갈의 그림이랑 약간 좀 이렇게 너무 파센하진 않죠, 쇼팽의 음악이. 약간 때로는 약간 중세 음악 같기도 하고, 아니면 중세 그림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정말 섬세한 약간 교회에 있는 뭐 그런 오르간 같은 그런 색채가 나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음악적인 해석. 그러니까 내가 왜 그 표현을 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왜? 마루마게 있어. 그걸 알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내가 나만의 해석을 받기 위해서는 음악을 들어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쇼팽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직접 하시는 곡이 쇼팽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른 곡을 하면서 직접 생각을 해보시는 시간을 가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성장하고 음악적으로 좀 더 성장하고 좀 더 성장, 조금 더 성장하면 나중에는 훨씬 더 내 음악 자체의 역량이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남이 해주는 것만 계속 먹지 않고 내가 요리를 할 수 있는 습관을 길러야 돼요. 내가 어리더, 어리더라도. 아시겠죠? 그 차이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피아니스트 유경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